그런데 먹을거리 불신을 낳는 농식품 원산지 표시 위반도 여전합니다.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이 작년 한 해 동안 적발한 업소만 4,000개에 달했습니다. 가장 많은 원산지 표시 위반 품목 5개를 꼽아봤더니 돼지고기와 배추김치, 쇠고기, 콩, 닭고기였습니다. 원산지 표시 위반이 일어나는 곳은 다양합니다. 일반 음식점이 가장 많고 식육 판매업소, 가공업체, 노점상, 슈퍼마켓, 심지어 집단 급식소도 있습니다. 원산지 거짓 표시 또한 다양합니다. 중국산이 국산으로 둔갑된 대상은 농산물이었고 미국산이나 멕시코산, 호주산의 국내산 속이기는 주로 축산물이었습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의 적발 실적을 살펴볼까요? 원산지를 거짓 표시하면 형사 입건되거나 고발을 당하기도 하고 또 표시하지 않았다가 적발되면 과태료를 물어야 하는데요. 이런 업소는 대전 155개, 세종 40개, 충남 234개나 됐습니다. 날로 교묘해지는 원산지 표시 위반을 잡아내기 위해 영화나 드라마에 나오는 CSI처럼 다양한 유전자 분석이나 농산물의 재배 지역 특성을 비교 분석하는 이화학 분석 기술이 동원되고 있습니다. 원산지 표시 위반 농축산물의 부정 유통을 신고하면 5만 원에서 최대 200만 원의 포상금도 지급됩니다. 지난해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이 지급한 포상금은 1억 7천만 원이 넘었습니다.